오늘 주님께서 주신 말씀은 시편 십팔 편 이십 절로 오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다 같이 <clears throat> 한 목소리로 봉독하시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내 의를 따라 상 주시며 내 손의 깨끗함을 따라 내게 갚으셨으니 이는 내가 여호와의 도를 지키고 악하게 내 하나님을 떠나지 아니하였으며 그의 모든 규례가 내 앞에 있고 내게서 그 율례를 버리지 아니하였음이로다. 또한 나는 그의 앞에 완전하여 나의 죄악에서 스스로 자신을 지켰나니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내 의를 따라 갚으시되 그의 목전에서 내 손이 깨끗한 만큼 내게 갚으셨도다. 자비로운 자에게는 주의 자비로우심을 나타내시며 완전한 자에게는 주의 완전하심을 보이시며 깨끗한 자에게는 주의 깨끗하심을 보이시며 사악한 자에게는 주의 거스르심을 보이시리니 주께서 곤고한 백성은 구원하시고 교만한 눈은 낮추시리이다. 주께서 나의 등불을 켜시며 여호와의 하나님이 내 흑암을 밝히시리이다. 내가 주를 의뢰하고 적군을 향해 달리며 내 하나님을 의지하고 담을 뛰어넘나이다. 하나님의 도는 완전하고 여호와의 말씀은 순수하니 그는 자기에게 피하는 모든 자의 방패시로다. 여호와 외에 누가 하나님이며 우리 하나님 외에 누가 반석이냐. 이 하나님이 힘으로 내게 띠 띄우시며 내 길을 완전하게 하시며 나의 발을 암사슴 발 같게 하시며 나를 나의 높은 곳에 세우시며 내 손을 가르쳐 싸우게 하시니 내 팔이 놋활을 당기도다. 또 주께서 주의 구원하시는 방패를 내게 주시며 주의 오른손이 나를 붙들고 주의 온유함이 나를 크게 하셨나이다. 내 걸음을 넓게 하셨고 나를 실족하지 않게 하셨나이다. 내가 내 원수를 뒤쫓아가리니 그들이 망하기 전에는 돌아서지 아니하리이다. 내가 그들을 쳐서 능히 일어나지 못하게 하리니 그들이 내 발 아래에 엎드려지리이다. 주께서 나를 전쟁하게 하려고 능력으로 내게 띠 띄우사 일어나 나를 치는 자들이 내게 굴복하게 하셨나이다. 또 주께서 내 원수들에게 등을 내게로 향하게 하시고 나를 미워하는 자들을 내가 끊어버리게 하셨나이다. 그들이 부르짖으나 구원할 자가 없었고 여호와께 부르짖어도 그들에게 대답하지 아니하셨나이다. 내가 그들을 바람 앞에 티끌같이 무너뜨리고 거리에 진흙같이 쏟아 버렸나이다.
주께서 나를 백성의 다툼에서 건지시고 여러 민족의 으뜸으로 삼으셨으니 내가 알지 못하는 백성이 나를 섬기리이다. 그들이 내 소문을 들은 즉시로 내게 청종하며 이방인들이 내게 복종하리로다. 이방 자손들이 쇠잔하여 그 견고한 곳에서 떨어 나오리로다. 여호와는 살아계시니 나의 반석을 찬송하며 내 구원의 하나님을 높일지로다. 이 하나님이 나를 위하여 보복해 주시고 민족들이 내게 복종하게 해 주시도다. 주께서 나를 내 원수들에게 구조하시니 주께서 나를 대적하는 자들의 위에 나를 높이 드시고 나를 포악한 자에게서 건지시나이다. 여호와여 이름으로 내가 이방 나라들 중에서 주께 감사하며 주의 이름을 찬송하리이다. 여호와께서 그 왕에게 큰 구원을 주시며 기름 부은 자에게 인자를 베푸시며 영원토록 다윗과 그 후손에게로다. 아멘. 다 같이 기도드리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의 음성을 듣고자 저희가 새벽 제단 앞에 모였습니다. 우리 마음의 기도와 묵상이 주님께 열납되기를 원합니다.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 시편 십팔 편의 이십 절의 말씀은 여호와께서 내 의를 따라 상 주시며 내 손에 깨끗함, 깨끗함을 따라 내게 갚으셨으니 라는 고백으로 시작합니다. 내 의를 따라 주님이 내게 갚으셨다는 의미는 내가 의롭고 온전함을 이루었다는 뜻이 아니라 내가 주님 앞에서 주님의 뜻에 거스르지 않기 위해서 최선을 다했다, 다해 살았다고 하는 그 고백이죠. 이십일 절에 나오는 도, 이십이 절에 나오는 규례, 율례, 주님의 뜻에 따라 살기 위해서 내가 최선을 다하였음을 주님이 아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십사 절에 여호와께서 내 의를 따라 갚으시되 내가 주님 앞에서 살아온 그 삶의 무게를 주님이 달아주신다고 하는 것이죠. 그의 목전에서 내 손이 깨끗한 만큼 내게 갚으셨도다. 온전한 깨끗함은 아니지만 내가 이룬 그런 내 손에서의 그 깨끗한 만큼 주님이 내 의를 따라 갚으셨다는 겁니다. 주 안에서 최선을 따라서 진실로 신령으로 살아온 주의 자녀의 고백입니다. 이십오 절에 가면 자비로운 자에게는 주의 자비하심을 나타내시며 완전한 자에게는 주의 완전하심을 보이시며, 이십육 절에 깨끗한 자에게는 주의 깨끗하심을 보이시며 사악한 자에게는 주의 거-, 거스르심을 보이시나이다.
여기서 깨끗하심을 보이십니다. 깨끗한 자에게, 깨끗하다는 것의 본문은 나바르라고 하는 것인데, 나바르라고 하는 것이 우리가 이야기하는 성별, 분리한다는 뜻입니다. 주님이 깨끗게 하신다는 것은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깨끗함이 아니라 도덕적으로 윤리적으로 흠잡을 것이 없는 그런 것이 아니라 주님 안에서 주님의 뜻에 따라 구별되어졌다는 이야기죠. 그것이 주님이 말씀하시는 성별함과 깨끗함의 비밀입니다. 자신을 성별하는 자를 주님은 성별하신다는 거죠. 그리고 주님께 자비로우심, 우리 삶 가운데 자비를 나타내는 자에게 주님의 자비로움을 만나게 된다는 겁니다. 주님이 그런 분이신 거죠. 거울 같고 물 같고 신의 속성이죠. 우리의 모습을 주님을 통해 비춰보게 되는 거죠. 또 우리의 모습 그대로 주님이 우리 삶 가운데 갚아주시는 겁니다. 물론 그것을 넘어서는 주님의 은혜와 자비하심이 함께하지만 근본적으로 우리가 자비함 가운데 주님의 자비하심을, 온전함 가운데 온전하심을, 성별하는 가운데 성별하심을 경험하게 되는 것. 이것이 주님 안에서의 우리의 신앙의 길임을 시편 기자는 경험하고 고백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의 모습, 우리의 삶의 진실함, 그 모습 그대로 그 세계로 주님이 우리를 인도하고 경험하고 그 은혜 위에 은혜를 더해 주신다는 겁니다. 그 하나님이 늘 함께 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십팔 절에 주께서 나의 등불을 켜시며 여호와, 여호와 내 하나님의 내 흑암을 밝히시리이다. 주께서 나의 등불, 이 등불이라고 하는 것은 존귀함, 영광 이런 것을 상징하는 그런 시편의 표현입니다. 그래서 내 안에 등불을 켜십니다. 주님이 내 안에 존귀함을 드러내신다는 거죠. 주님이 내 삶 가운데 그런 영광을 주님이 우리 삶의 형상으로 담으신 그 영광을 다시 드러내시고 밝히신다는 거죠. 그래서 여호와 하나님이 내 삶의 흑암을, 내 삶의 어두움을, 내 삶을 아래로 내려 그 당기는 그런 삶의 어두움들 가운데서 우리의 삶을 밝히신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는 겁니다. 이렇게 주님이 함께 하실 때 이십구 절에 내가 주를 의뢰하고 적군을 향해 달리며 내 흑암 가운데서 또 주님 안에서 나 역시 징계받는 자였는데 그런데 주님을 그 징계를 달게 받으며 주님 안에서 주님의 은혜를 깊이 경험한 이 시편의 기자는 주님의 공의로움과 동시에 주님의 자비로우심을 경험하게 된 거죠. 그렇게 주님의 구별함 가운데 깨끗함을 얻은 그런 주의 자녀가 이제 적을 향해 대적이 나를 핍박하고 대적에서 나를 구해 주십시오 라고 하는 그런 주님에 대한 호소가 이제 적을 향해 달리는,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담을 뛰어넘나이다.
담을 뛰어넘겠다. 내 삶의 경험, 내 삶을 옥죄는 어떤 한계들, 내가 내 삶은 여기까지구나 라고 그렇게 구획지었던 그런 삶의 울타리, 굴레, 이런 것을 이제 주님으로 인해서 뛰어넘겠다라고 하는 고백입니다. 이제까지는 상상할 수 없었던, 이제까지는 시도해 볼 수 없었던 내가 내 한계로 무너지는 거죠. 나는 이래. 나는 이게 부족해. 나는 영어가 안 되는데, 나는 여기서 공부한 적이 없는데, 나는 돈이 없는데, 나는 사교성이 없는데, 나는 이런데 이런데. 세상이 나를 무릎 꿇히고 누르기 위해서 내 심령을 억압하여 누르던 그 모든 흑암을 걷어내고 이제 믿음이 있기 때문에 주님께 의지해서 담을 뛰어넘는 거죠. 가보지 않은 세계, 알지 못하는 세계로 나아가는 겁니다. 이것이 주님을 믿는 자들이 이루는 삶의 지경이고 성취인 것이죠. 신대륙을 발견했던 자들이 도덕적으로 깨끗한 사람들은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그들이 주님을 의뢰하고 주님께 기도하였던 하던 자들이라는 것은 맞습니다. 그 사람들이 주님을 믿고 의지했기 때문에 전혀 상상할 수 없었던, 그 시절엔 바다의 끝이 낭떨어지고 다 죽는다고 생각하던 그것을 뛰어넘는 그런 모험을 떠날 수 있었던 거죠. 그래서 신대륙을 발견하게 되고 역사상 그 많은 삶의 이 담들을 믿음으로 주님의 이름으로 뛰어넘었죠. 천구백삼십 년대 영국에서는 여성에게 참정권을 달라고 수많은 여성들이 투옥되고 고문을 당하고 핍박당했습니다. 상상하실 수 있겠어요? 한국이 천구백사십 년대에 여성의 투표권을 얻었죠. 그런데 불, 불과 십 년 전, 이십 년 전에 가장 민주주의가 앞서 있다는 그 시절에 영국에서도 여성들이 참정권을 위한 엄청난 핍박이 있었다는 거죠. 그런데 주님을 향한 믿음이 있기 때문에 주님 안에서 여자와 남자를 서로 돕는 배필로 만드셨다고 하는 주님의 섭리에 대한 확신이 있기 때문에 그 일을 감행하는 거죠. 그리고 그 열매를 예, 불과 십수년 만에 전 세계 여성들이 나누게 된 겁니다. 늘 믿음으로 주님께 이 담을 뛰어넘는 곳마다 주님의 은혜와 역사가 함께 하신 거죠. 오늘 우리 새벽 가운데 우리의 삶을 옥죄는 흑암의 담을 뛰어넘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믿음으로 새로운 지경으로 나아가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clears throat> 삼십이 절에 이 하나님의 힘으로 내게 띠 띄우시며, 띠를 띄웠다는 것, 우리가 역도 선수들이 아주 두꺼운 가죽 혁대로 딱 힘을 받죠. 허리를 이렇게 홀켜야지 사람이 힘을 받는 거죠. 하나님의 힘으로 내게 띠 띄우시며 내 길을 완전하게 하시며, 하나님이 내게 힘을 주셨다는 겁니다. 삼십삼 절에는 나의 발을 암사슴의 발 같게 하시며, 우리 사는 집 동네에도 사슴떼가 살고 있습니다. 근데 사슴이 얼마나 예민한 동물인지 등치는 커다란데 이렇게 돌아다니는 거 보면은 무슨 이렇게 무슨 이렇게 퐁퐁 튀어다니는 것 같아요. 얼마나 발이 가벼운지. 예. 잠깐만 눈이 마주쳐도 조그만 소리가 나도 금방금방 움직이죠. 그렇게 힘이 넘치는, 그렇게 에너지가 넘치는 그런 존재로 자신을 만들어줬다는 거죠. 우리가 심령이 죽으면 몸이 무겁고 몸이 천근 같은 거죠. 그런데 심령이 살아나면 심령 가운데서 라이프 포스를, 삶의 에너지를 얻으면 그러면 사슴의 발같이 그렇게 뛰게 되는 거죠. 우리가 주변에 그런 분들을 보시게 될 거예요. 정말 에너지가 넘치고 정말 힘이 넘치고 어떻게 저런 힘이 날까? 어떻게 저럴 수가 있을까? 그런 분들은 심령이 열려있는 분이죠. 심령 가운데 그 삶의 에너지를 끌어올리는 그 문이 열려있는 분들입니다. 그런 분들은 에너지가 막 넘치는 거죠. 점점 더 점점 더. 자신의 육신으로, 자신의 의지로 살아가는 분들, 피트니스에서 아무리 운동을 해도 점점 힘들어지는 거죠. 아, 내 나이가 이제 오십인데, 내 나이가 육십인데 이제 뭘 하겠냐. 이제는 안 되는구나. 이렇게 점점 점점 깔아앉는 겁니다. 이 심령의 문을 여는 주님께 의지하는 자가 복되다는 것을 경험한 이 시편 기자의 고백이 늘 함께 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삼십오 절에 또 주께서 주의 구원하는 방패를 내게 주시며, 주님이 지켜주신다는 거죠. 주의 오른손이 나를 붙들고 주의 온유함이 나를 크게 하셨나이다. 주님의 온유함이라는 건 아나라고 하는 표현인데, 이 온유함이 나를 크게 하셨다는 의미는 내가 온유해서 커졌다는 의미가 아니라 내가 주님의 온유함 때문에 내게 주신 은혜로 말미암아 내가 커졌다는 그런 뜻이죠. 늘 주님의 온유함을 경험하는 겁니다. 온유한 자에게 땅이 주어지고 온유한 자에게 사람을 더하시고 온유한 자를 크게 하시는 거죠. 그래서 이 온유함이 하나님의 품성이고 우리가 경험해야 하는 우리 안에 가장 중요한 품성이죠. 온유한 자에게 주님의 큰 축복이 있습니다. 주님의 온유함 때문이고 그것을 경험하는 우리의 온유함 때문이죠. 주님의 방패가, 주님의 보혈이 우리를 지킬 때는 우리가 주님의 은혜를 잘 모르죠. 당연한 것 같고 세상이 다 그런 것 같지만 그게 한번 걷어지면, 그게 쭉 점점 점점 소멸하다가 끊어지면 아 정말 쓰나미처럼 바닷물처럼 고난이 밀려오는 그런 걸 경험하게 됩니다. 거기서 우리를 지키는 것이 주님의 은혜입니다. 우리의 자녀, 우리의 일터, 우리의 가정, 무엇 하나 은혜 없이 되는 것이 없다는 것을 기억하시는, 늘 주님께 의지하는 그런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십이 절에 내가 그들을, 대적의 무리들을 쫓아가서 싸워서 이기겠다고 하는 그런 존재가 되는 거죠. 두려워 도망하던 자가 이제 쫓아가는데 내가 그들을 바람 앞에 티끌같이 무너뜨리고 거리에 진흙같이 쏟아 버렸나이다. 주님의 뜻이 이루어졌다는 거죠. 그런데 그런 대적의 무리들의 특징이 티끌과 진흙으로, 티끌과 진흙은 허무함의 상징입니다. 그래서 주님을 대적하는, 거스르는 세상의 영에 붙들려 사는 자들, 대적에게 쓰임을 받는 자들이 있죠. 그 사람이 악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의지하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벗어나 있기 때문에 자기 나름대로는 열심히 사는데, 자기 나름대로는 좋은 일을 한다고 사는데, 그런데 사실은 아주 악한 일들을 하고 있는 거죠. 아이히만이라고 하는 아주 그, 나, 그 나치 독일의 아주 그 전쟁 범죄자죠. 그 사람을 가까이서 관찰했던 그런 그 기록에 보면 사람이 괜찮은 사람이었다 그러는 거죠. 아무 문제가 없는 겁니다. 아주 좋은 가장이고 양심적인 사람이고 성실하고 매일 출근해서 열심히 자기 일을 하는 거죠. 그것이 남을 학대하고 고문하고 유대인들을 학살하고 그런 일인데 그런 게 없는 거죠. 그런데 크게 쓰임받는 마귀의 자식으로 살고 있는데 본인은 모르는 겁니다. 그냥 성실하고 열심히 사는 거죠. 그게 인간의 삶임을, 주께 의지하지 않는 자가 결코 온전한 삶으로 나아갈 수 없는 것이죠. 그 끝이 아무리 화려해 보여도 결국은 티끌이고 진흙이라는 것을, 그 삶을 고백하는 겁니다. 사십삼 절에 주께서 나를 백성의 다툼에서 건지시고 여러 민족의 으뜸으로 삼으셨으니 내가 알지 못하는 백성이 나를 섬기리이다. 사십사 절에 그들이 내 소문을 들은 즉시로 내게 청종하며 이방인들이 내게 복종하리이다. <clears throat> 이 다윗의 왕국, 이스라엘의 민족이 주님 안에서 경험하는 일이죠. 그리고 이것은 믿음의 사람들이 오늘날 경험하는 일이기도 합니다. 주님의 섭리가 세상을 묶고 있기 때문에 두 가지 일을 경험하게 되는 거예요. 어떤 일을 경험하냐면, 하나는 거기에 대항하는 대적의 무리에 공격이 있는 겁니다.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도대체 왜 저러나 이런 내 삶에 직접적인 공격으로 오는데, 하나님의 자녀가 하나님의 뜻에 따라 사는데 그것을 방해하고 공격한다는 건 그만한 영적인 권세가 있다는 거죠. 그것은 세상의 공중에 권세를 잡은 그런 무리가 분명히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거죠. 우리가 그것을 알고 주님의 이름으로 맞서 싸우는 겁니다. 동시에 주님의 뜻에 따라 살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내가 알지 못하는 백성이 나를 섬기고 내 소문을 들은 즉시로 내게 청종하는 그런 세상의 권세를 또한 경험하게 된다는 거죠.
세상의 모든 피조물이 주님의 뜻에 따라 만들어졌기 때문에 주님의 섭리에 따라 살아가게 되면 그 모든 것이 협력해서 선을 이루는 역사가 우리의 삶 가운데 나타난다는 겁니다. 그것이 삶을 다스리는 권세죠. 창세기에 주님이 만드신 인간의 생명의 본질입니다. 그래서 그 생명이 피어나고 생명의 에너지가 올라오면 그러면 많은 사람을 얻고 화평을 이루고 세상에서 그런 형통의 길이 열리는 걸 경험하게 되는 거예요. 사람들이 다 좋아하고 협력하고 일이 잘 되려고 돕는 사람들을 만나고 뿌리지 않는, 내가 뿌리지 않는 씨앗에 대한 수확을 거두게 되고 그런 경험들을 동시에 하게 되는 거죠. 이 두 가지 비밀을 주 안에서 이 시편의 기자는 다 경험을 한 겁니다. 악에 굴복하지 않으며, 악은 우리가 살아있는 동안에 사라지는 일은 없을 겁니다. 계시록에 말하는 마지막 때까지 주님이 우리의 삶이 성장하고 우리의 영이 깊어지며 주님께 의지하는 그 일들을 이루는 도구로 쓰시는 거죠. 그건 그거고, 또 삶을 다스리는 주님의 권세는 권세대로 우리의 삶 가운데 나타난다는 겁니다. 그 뜻을 경험하는, 그 흥왕함을, 그 형통함을, 그 복된 길을 경험하는 주의 자녀들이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십육 절에 여호와는 살아계시니 나의 반석을 찬송하며 내 구원의 하나님을 높일지로다. 사십구 절에 여호와여 이름으로 내가 이방 나라들 중에서 주께 감사하며 주의 이름을 찬송하리이다. 예, 주님에 대한 찬송으로 이 일들을 경험하니까 그 기쁨이, 아, 주님이 이런 분이셨구나, 이런 분이 나의 아버지구나, 이런 감격과 은혜가 이 시편의 기자를 사로잡는 거죠. 이 고백으로 우리의 기도가 고난 가운데, 어려움 가운데 간구함으로 나오지만 그 끝에는 이름으로, 이름으로 우리가 주님을 찬송한다는 그 고백이 우리의 삶이 이렇게 끝을 맺으며 우리의 삶이 늘 이렇게 결과되는 그런 삶의 길로 나아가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가 늘 삶에 눌리고 치이며 우리의 삶에 한계를 우리 스스로 지우고 사는 게 이런 거구나, 늘 이렇게 체념하며 사는 그런 모습이 있었음을 주님 앞에 고백합니다. 주님, 복된 자녀가 되게 하시고 우리가 믿음으로 늘 우리의 담을 넘어 새로운 지경으로 나아가게 하시고 두려움 없게 하시고 대적의 목을 밟는 뱀과 전갈의 목을 밟는 그런 영의 권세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세상의 모든 피조물이 주님의 자녀들이 나타나기를, 주님의 통치가 회복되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주님, 회복하여 주시고 우리의 영을 살려주시고 우리의 시몬의 세계를 열어주시고 그 가운데서 하나님의 지성소를 경험하는 그런 주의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을 다스리는 그 권세가 회복되게 하시고 삶이 축복이고 이 삶이 우리 삶의 큰 축복의 장인 것을 경험하는 우리와 우리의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